네, 안녕하세요. 진동환 변호사입니다. 아무래도 이혼 사건을 많이 하다 보면 그 사건에서 사건 본인이라고 하죠. 아이들이 가장 큰 피해를 보는 경우들이 많습니다. 그래서 저도 사건을 하다 보니까 아무래도 뭐 도움을 조금이라도 줄 수 있다면 아이들에게 도움이 되는 일이 있었으면 좋겠다고 생각을 했고, 그래서 작년부터 뭐 이 초록우산을 통해서 좀 작지만 저희 정성을 조금 보탤 수 있는 기회를 얻고 있습니다. 다행히 어, 여러분들께서 저희에게 뭐 사건 맡겨주시고 해서 어, 올해도 계속 후원을 이어나갈 수 있게 돼서 저도 정말 기쁘게 생각합니다. 앞으로도 저희가 발전하는 만큼 계속해서 후원할 수 있도록 노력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